러시아의 어머니들이 아들의 전사 통지서를 받았다고 영국의 아이티비 뉴스는 전했습니다. 마치 돌이 되어버린 것만 같습니다. 울음도 나오지 않고 더는 잠에도 들지 못합니다. 음식도 넘길 수 없습니다. 제 아들을 다시 안아보는 그때에야 울음을 터뜨릴 수 있을 겁니다. 우리에게는 우크라이나에서 특수작전을 수행하고 있다고 말하지만 필요 없습니다. 제 아들에게도 그런 건 필요 없어요. 러시아의 누구에게도 그런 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이건 우리의 전쟁이 아닙니다. 명분이 없는 전쟁이기에 말 그대로 개죽음이다. 결국 러시아 안에서 반푸틴 그리고 반전 여론이 더 드세져야 할 듯. 너무 안타깝다. 한창 놀 때고 하고 싶은 게 많은 꽃다운 나이일 텐데 늙은이들이 전쟁을 선포한다. 그러나 싸워야 하고 죽어야 하는 것은 젊은이들이다. 같은 안타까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